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즐거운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술 교과서 5단원 관찰하여 찰흙으로 나타내기를 배우겠습니다. 미술 교과서 28쪽을 펴주세요. 학습 목표는 찰흙의 성질을 알고 관찰하여 나타내 봅시다. 입니다. 여러분도 크게 읽어보세요.
찰흙의 성질을 알고 관찰하여 나타내 봅시다. 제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체험활동으로 찰흙의 성질 탐색하기와 표현활동으로 부조로 나타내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부조가 뭘까요? 시조, 수조, 불사조는 들어봤는데 부조는 좀 낯설죠? 궁금하더라도 좀 참아주세요. 부조는 2차시 표현활동에서 살펴보도록 해요. 먼저 토우를 살펴보면서 생각을 열어볼게요. 이 작품은 삼국 중 하나인 신라시대 작품으로 작가는 미상이라고 적혀있네요. 작가 이름이 미상이 아니라 누가 만들었는지 알려지지 않은 것을 미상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에서 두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왼쪽 사람은 노래를 하고 오른쪽 사람은 악기를 연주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단순하지만 소박하고 정겹게 만들었죠. 토우는 쉽게 말해 흙으로 만든 사람이나 동물 모양의 인형을 말해요. 5, 6세기 신라의 무덤에서만 발견되지요. 다음 토우 중 맨 앞에 있는 것을 보세요. 두 팔을 마주 잡고 무릎을 꿇고 앉아 있어요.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동그란 입 모양으로 보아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찰흙을 길게 늘여 만든 곳, 주물러서 표현한 곳을 찾아보세요.
토우의 팔은 길게 늘려 만들고 몸통은 주물러 만들었어요.
아주 잘 얘기했어요. 그럼 옛날 사람들만 토우를 만들었을까요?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도 다양한 토우를 만들어요. 찰흙으로 만들기를 한 경험을 말해보세요.
찰흙이 말랑말랑해서 만들기가 재미있었어요.
찰흙 덩어리가 서로 잘 붙어 만들기가 쉬웠어요.
찰흙 작품의 색깔을 칠하기가 쉬웠어요.
영상을 보면서 찰흙의 성질을 탐색해봅시다.
찰흙의 성질 탐색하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찰흙의 성질을 탐색해 봅시다. 크게 자르기. 찰흙을 잘라볼까요? 찰흙은 부드러워 낚싯줄이나 철사를 이용하여 자를 수 있어요.
주무르기. 찰흙을 손으로 주물러 보아요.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 잘 주물러져요. 밀대로 밀기. 밀대로 힘을 주어 밀어보세요. 찰흙은 유연하여 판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자르기. 자름 주걱으로 잘라볼까요? 찰흙은 부드러워 쉽게 잘라져요. 작게 도려내기. 도련주걱을 이용하여 찰흙을 도려낼 수 있어요. 크게 도려내기. 좀 더 큰 도련주걱을 이용하면 찰흙 덩어리를 크게 도려낼 수 있어요. 구멍 내기. 송곳주걱이나 뾰족한 물체를 이용하여 꾹꾹 눌러보세요. 찰흙에 구멍을 낼 수 있고 깊게 자국을 낼 수 있어요. 찍기. 단추, 집게, 실 등 여러 가지 물체를 찍어보세요. 찰흙은 물러서 물체가 잘 찍혀요. 길게 늘이기. 찰흙을 떼어 양손으로 밀어볼까요? 찰흙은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자르기. 자름 주걱으로 잘라볼까요? 찰흙은 부드러워 쉽게 잘라져요. 꼬기. 찰흙을 가늘게 늘여 두 줄을 만들어 꼬아보세요. 찰흙은 꽈배기처럼 꼬을 수 있어요.
붙이기. 찰흙끼리 서로 붙여보세요. 찰흙은 점성이 있어 서로 잘 붙어요.
영상을 잘 보았나요? 이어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찰흙을 성질을 실제로 탐색하겠습니다. 여러분, 책상 바닥에 찰흙 놀이판이나 신문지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지난주에 선생님께 받은 찰흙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찰흙, 칼, 연필 등 다양한 물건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다 됐나요? 먼저 가는 철사나 낚시줄을 이용하여 크게 자르기를 하겠습니다. 철사나 낚시줄이 없으면 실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연필이나 다른 도구를 이용하여 구멍 내기도 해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실제로 해봅시다. 이어서 주무르기와 뱀처럼 길게 늘리기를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주무르기와 길게 늘리기를 해보세요. 이번에는 길게 늘린 것을 가지고 새끼줄처럼 꼬기와 여러가지 물체로 무늬 찍기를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실제로 해보세요. 찰흙을 가지고 재미있게 놀았나요? 다음은 찰흙 작품을 만들 때 쓰이는 도구를 알아보겠습니다. 찰흙판, 찰흙, 선을 긋거나 구멍을 낼 때 사용하는 송곳 주걱, 매끄럽게 다듬는 다듬 주걱, 찰흙판을 만들 때 사용하는 밀대, 찰흙을 도리거나 긁어낼 때 사용하는 도련 주걱, 자를 때 쓰는 자름 주걱, 큰 덩어리를 자를 때 쓰는 자름줄, 이 밖에도 찰흙 표면에 거친 선이나 질감 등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빗 주걱 등이 있습니다. 찰흙을 만져본 느낌을 이야기해보세요.
말랑말랑해요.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끈적거리는 느낌도 있어요.
끝으로 찰흙의 성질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모양을 유지하는 성질이 있어 원하는 형태를 만들기 쉬워요.
이것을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점성이 있어 찰흙 덩어리끼리 잘 붙어요.
이것을 유연성이라고 합니다.
마르면 줄어들어요.
이것을 수축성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찰흙의 성질을 탐색해봤는데요. 이어서 다음 차시에는 부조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